네, 오늘 대구 구미로 가는데요. 지금 눈비가 옵니다. 여기는 여기 언양 휴게소고요. 눈도 아니고 비도 아니고 눈비가 옵니다. 섞여서 와요. 이제 로보트 시대죠. 로보트가 커피 만들어주죠. 사람 대신에. 나중에 인공지능 또 시신으로도 또 몸에 들어왔죠. 나노봇이. 예, 마지막 때입니다. 요 암각화. 예, 앞전에 촬영했죠. 암각화. 예, 물이 흐르고 여기 보면 이제 뭐 요렇게 뭐 그림들이 있는 거예요. 요래, 요래, 요래. 고래 그림이네. 고래 그림. 그죠? 예. 여기 이제 새겨져 있고 앞전에 갔죠? 암각화. 그래가지고 요 이제 요 암각화 요렇게 이제 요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바위산 바로 앞에는 생소한 공간이 있는데 의식을 치른 공간으로
앞에 뭐 제사도 지냈나? 뭐 앞에 뭐, 예, 약간 그런 말도 들리는 것 같네요. 예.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윗부분에는 쏘기와 갈기 기법으로 표현된 추상적인 도형 그림과.
요래 가지고 1번 거북이, 2번 호랑이, 그물 속의 호랑이네. 3번 수염고래, 4번 마중고래, 귀신고래, 뭐 12 들소 호랑이, 뭐, 아, 자 보자. 4번 작살 맞은 고래입니다. 작살 맞은 고래입니다. 5번 귀신고래, 6번 북방 긴 수염고래, 7번 흑동고래, 8번 범고래. 그러면 이게 다 우리나라에 왔다는 말이잖아. 9번 호랑이, 호랑이입니다. 10번 들소, 그리고 11번 살쾡이, 12번 멧돼지, 멧돼지입니다. 12번 멧돼지, 13번 족제비, 그 다음에 14번 사슴. 야, 우리 아가스에 우리 예수님은 노루와 사슴 같다 했잖아요. 예, 사인입니다, 사인. 예, 주님 오시면 가깝습니다. 지금 눈 보이죠? 눈이 옵니다. 여기 경주 건천이에요. 예, 눈이 내렸습니다. 저 산에 보면 산에도 눈이 내렸어요. 하얘요. 예, 화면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 하얗습니다. 보면.
야, 예. 올 겨울 들어서 처음으로 제가 눈을 봅니다. 제대로 된 눈을. 예, 건천 알죠? 예, 복음의 발자취를 남겨라. 눈 위에 걸어가면 발자국이 남죠. 예, 이 눈 오는 날, 이 건쳐놓은 것도 하나님 사인이에요. 예, 복음의 발자취를 남겨라. 이 발자국 남겼잖아. 앞전에 제가 글 올렸죠. 예, 시멘트 더 말랐는데 발로 밟아가지고 발자국 남았어. 오래전에 순회전도 왔다가 그 하나님 감동 주시더라고. 복음의 발자국을 남겨라. 복음의 발자취를 남겨라. 예. 그 우리 선교가 복음의 발자취를 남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라나타. 예, 눈이 내립니다. 예, 눈이 내립니다. 예, 앞에 눈이 쌓여 있죠. 예. 이 눈이 알죠? 예, 그 결정체가 보석 모양이죠. 보석 모양. 근데 그 보석이 똑같은 게 한 개도 없대요. 이렇게 수많은 눈이 내리는데 똑같은 모양이 없답니다. 예, 하나님의, 예, 그 천지창조는 매우 놀라운 거예요. 할렐루야. 네. 이것도 진화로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올겨울 들어서 눈 내리는 거 처음 찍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10시 53분 됐거든요. 예, 153. 예. 많은 물고기를 낚아라. 예. 이번에 일본 선교에서도 하나님이 153 사인을 주셨고, 예. 이 이스라엘 선교를 앞두고 또, 예, 많은 눈을 보게 하시면서, 예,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예, 구원자 하나님을 우리가 전하러 가잖아요. 예. 그래서, 예, 그 153마리의 물고기 낚은 거기 갈릴리도 우리가 이제 전도 성지순례를 가려고 하는데, 예, 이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고요. 예. 야, 사인입니다, 사인. 예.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전하러 가잖아요. 예, 또 구원자 예수님을 전하러 가고, 할렐루야. 마라나타. 저 눈 쌓인 거 보이죠? 하얗죠? 예, 눈 쌓였죠? 네. 네. 예, 여기는 경산입니다. 경산. 제가 오랫동안 살았죠. 예, 여기서, 예, 영남 전도 많이 했죠. 예, 앞에 비둘기입니다. 네. 아, 예.
비둘기 바로 바로 봐버려.
와, 요게 지금 생지를 물었습니다. 생지. 보입니까? 생지. 와, 먹을란가? 와. 야, 생지 잡았습니다. 야, 사인 왔다. 여우를 잡아라. 예, 사인 왔습니다. 예, 여우를 잡아라. 생쥐도, 예, 그렇게 봐야 되죠. 나쁜 동물이잖아요. 예, 예. 와, 사인이 왔습니다. 여우를 잡아라. 예, 자신의 여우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와, 먹으려고 씻는 거 아이가 지금 먹으려고. 삼키겠는데, 이거. 와.
아, 죽이고 있나? 살아있을 때 넘기면 그러니까는 좀 약간, 예, 짐 빼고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삼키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삼키나? 입 벌렸다. 오, 오, 삼키나? 지금 삼킬 폼입니다, 지금.
그냥 찍고 가자. 뭐 이거 오히려 생쥐가 저 무는 같은데.
몰라. 잡아 먹으려고 폼 잡는 것 같은데.
아빠 생쥐가 무는 거잖아 저거.
아, 물고 있나?
응, 그런 거 같은데.
지금,
그래가지고 떼어내려고 하는 거잖아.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지금 보자. 지금 먹는 거 한번 보자. 먹을 것 같은데.
야, 안 먹어 얘. 너 입을 열려. 아, 맞네. 먹는 거 맞네. 언제 저기냐? 갑자기 때리네.
어, 지금 넣었다. 아니네. 어, 또 주웠다. 먹었습니다, 방금. 예. 보이죠? 내려가는 보임. 방금 먹었습니다, 생쥐를. 와, 생쥐 먹었습니다, 방금. 예.
먹었어?
어.
할 뻔했다고. 응, 잘 하자 말고.
음.
여기 들어가서 물고기 보자.
와. 새우다, 새우. 와. 새우입니다, 새우. 와.
그 거북 있잖아.
아, 먹이 주신다. 먹이.
네, 그 거북이 용품 있어요?
거북이 용품?
네.
거북이가 그럼 용품이 필요한 거야? 용품만?
네.
저쪽 뒤 두 번째 칸에. 두 번째 칸 끄트머리에 있을 거야.
그거 사게? 나도 살 거지?
실례지만 새우는 그냥 그 뭐로 그냥 그 뭐 물고기 먹이용으로 하는 건 아니시죠? 새우는.
네, 비쌉니다. 물고기 먹이 주기에는.
아. <laughs> 어.
<laughs> 먹이 주기에는 뭐 1,000원, 1,500원짜리 먹이 줄 수 없죠.
아유.
한 100마리씩.
어. 어유, 우와.
니모다. 니모를 찾아서.
이거, 니모. 오, 이겁니다, 이거. 이야.
거기다 손 먹거나 이런
이거 뭐고, 이거는? 이거.
너무 커.
뭐지, 이거? 와, 이거 봐봐, 이거는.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아기잖아, 아기.
어?
아, 아기가 아닌데? 이거 산호인가? 아닌데? 이거 뭐야?
이거 봐봐.
이거 뭐 많아? 우와, 우와.
오.
아, 이거? 얘.
얘 못 키워?
걔가 이제 이만해진 거야. 아닌가? 다른 종인가? 아, 근데 왜 안 줘?
야, 마리오 겁나 커. 거북이 낫나 와, 불가사리 대박.
왜?
야, 근데 여기 니모 있어.
그래도 저거 사?
야, 마리오 개 커, 진짜. 여기 그 말하면 너 사람 같잖아.
방에서 이것도 생각을 해봤어.
없네?
얘는 색깔 다르네.
얘도 이쁘다. 줄무늬 노란색 얘 이쁘네.
어, 얘가 다람쥐 시커.
근데 약간 얘가
아, 얘 귀엽네.
내가 전에 키우려고 했었는데?
아, 그래?
근데 봤지?
그 밑에 노란 색깔이 좀 귀엽네.
아, 나 레드벨리 말고 이런 이렇게.
얘네가 이게 다람쥐가 종을
근데 얘네 종이 뭐지?
네가 키운 게 이거 맞나?
다람쥐를. 그래서 이름이 다람쥐 시커.
야, 아닌디.
아이가.
레드벨리는 바닥이 빨개.
그래서 얘는 쫓겨나.
이거는 뭐고, 이거.
모양이야.
몰라.
아직
난 레드벨리는 아니야.
다람쥐 하나 보고 또 가자.
그때 내가 이거
줄무늬라서 약간 블루여가지고
야, 나 이거
아, 진짜?
아니, 얘는 안 돼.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아까 다람쥐도 아, 얘는 안 되고.
아, 나 쟤네 너무 귀여워.
아, 니모 크네?
제일
니모는
그래, 가자.
아, 그러면 이거 안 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조그만 거 먹는 게? 먹이야?
그 저기네. 저 뭐야? 그거 제일 흔한 애들. 그 아까 말한 꼬치.
아, 되게 왜냐면
아,
얘는 도마뱀.
오,
얘는 도마뱀.
몸에 제일 귀여워. 야, 여기 땅.
그러면 무섭다.
아니야, 아니야. 거북이는 약간 이빨 같은 게 없어. 아빠. 얘는 바다 제육 아닌데? 얘는 몰라.
이거 크기 되게 큰데.
아빠, 얘 봐봐.
깨다 깨, 깨.
아, 너무 귀여워. 아빠.
깨.
아빠, 빨리 와봐.
야, 아까 사장님 먹이 줬는데 먹이 주니까 이 먹이 모였습니다, 새우가. 예. 먹이 먹고 있네.
죽은 거 아니지?
여기에 200만 원이다, 200만 원. 200만 원 맞죠?
네, 그렇다고 했어요. 저도 안 그래도 200만 원 사진 찍으려고 했어요.
아.
<laughs> 200만 원이 아니라.